골프는 회전 운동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오해를 하는 게 뭐냐면 이게 회전인 줄 알아요.
예, 그러니까 그 회전해가 채가 따라온다 이렇게 생각한다.
예, 이거는 가짜 회전이고 채가 날아가서 내 몸을 회전시키는 건 진짜 회전이고.
예, 예. 예, 예, 예. 지금 이제 느끼겠어요, 그래.
아, 이제 느낌이 오시나요?
예, 그러니까 지금 느끼겠어요.
그러면 요거는
채 따라 회전한다 하는 거를 느끼겠다.
가짜 회전이죠.
예, 예.
잘못된 회전이고, 좋은 회전은 헤드가 먼저 날아가서 회전해서 다 돌아갔잖아요.
예, 예. 예, 예.
이 길을 그냥 몸이 따라가는 거는 진짜 회전이고,
예, 지금 형태가 그걸,
이렇게 가는 거는 가짜 회전이고요.
예, 예.
이렇게 가는 거는 진짜 회전이고, 이렇게.
예, 그렇네요. 그래.
그래서 이 중간에 어떠한 어떤 이런 장애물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예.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예, 예.
이게 진짜 골프고, 가짜 골프는 이렇게 치는 거죠. 가짜 골프는 이 장애물을, 요거는 가짜 골프고, 진짜 골프는
그래, 내기 채를 끌고 내려오라 해가지고 그래 했거든요.
끌고 내려오는 거는 가짜고, 이거 다 풀어버리는 건 진짜고.
예. 예, 예, 예.
여기서 이렇게 풀려야 됩니다. 이렇게 캐스팅, scooping,
예, 예.
캐스팅, scooping 하게 되면 헤드가 먼저 우리 몸을 앞서가게 되죠.
예, 예.
이 앞서가는 이 헤드를 우리 몸이 그냥 따라가 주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면 이렇게 치는 거는 진짜 회전, 진성 회전이고, 이렇게 도는 거는 가성 회전입니다.
예. 예, 예.
이거는. 근데 딱 하나 이런 회전을 쓰는 경우는 있어요. 어프로치.
예, 예. 그렇지, 예,
어프로치만 이 가성 회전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나머지 진성 회전은 이렇게 치는 게, 진성 회전은 어프로치를 제외한 모든 거는 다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예, 가성 회전은 어프로치에서 쓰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골프는 회전 운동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여기서부터 헷갈려야 해요. 아, 몸의 회전이구나. 그게 가짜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그걸 느끼겠어요.
그러면 골프는 회전 운동입니다 했을 때 뭐가 회전한다는 얘기예요? 클럽의 헤드가 회전하는 회전 운동이라는 거지, 우리 몸이 회전하는 회전 운동은 아니라는 거죠.
네.
우리 몸이 회전하는 회전 운동은 그냥 김연아,
예, 예.
스피드 스케이팅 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도구가 없으니까 몸만 회전하잖아요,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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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몸이 회전하는 회전 운동이고, 골프는 몸이 회전하는 회전 운동이 아니라 몸은 가만히 있고 헤드가 회전하는데 이 헤드의 회전을 따라서 몸이 따라서 도는 게 골프의 원리입니다.
네.
그래서 아, 정말 회전이면 다 같은 회전이지 뭐 진성 회전이 있고 가성 회전, 진짜 회전이 있고 가짜 회전이냐 이렇게 대물로 볼 수가 있는데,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몸이 회전하는 운동이 아니라 헤드가 회전하는 운동이라는 얘기죠.
예,
클럽이 회전하는 운동이고, 이 클럽이 회전함으로 인해서 내 몸이 따라서 도는 것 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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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예, 예,
예. 이해 가셨죠?
예.
예. 그래서
그럼 드라이버도 매너 그런 식으로 치네.
당연하죠.
음,
예. 웨지를 제외한 모든 거는 채가 회전하는 운동이지 몸이 회전하는 운동은 아니에요.
음,
근데 웨지만 예외적으로 몸이 회전해서 채가 따라오는 이런 형태의 회전을 쓰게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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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회전 운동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가서 그동안에 골프 치는 동안에 한 20년은 고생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내 몸이 이렇게 돌게 되면 채가 이게 뒤늦게 lagging이 돼서 따라오면서 볼을 이렇게 치는 건데, 골프는 그 방식이 아니고 이렇게 scooping 캐스팅을 해서 이 헤드가 먼저 날아가고 내가 그 뒤를 쫓아가는 것 뿐이에요.
예, 예, 예.
이게 골프예요.
예, 예, 그러네요.
예, 그런데 전에는 회전만 하고 이렇게 lagging을 하다 보니까 볼이 안 맞고 이 어깨 수술까지 하게 되는 그 사태까지 이르게 된 거죠.
그렇지, 예, 예, 그렇게 했지요. 음, 예,
예, 이거를 다운스윙을 할 때 여기서 scooping 캐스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볼을 때리셔야 돼요.
예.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예.
이렇게 볼을 쳐서 넘기고 이렇게 치는 게 골프예요. 근데 회원님은 어떻게 치신 거냐면, 그동안에 왜 볼이 안 맞았냐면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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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예, 예.
이렇게 치니까 볼이 전부 다 오른쪽으로 가고 생크 나고 뒷땅 나고 이렇게.
음, 음,
자, 이렇게 치니까 뒷땅이 나고 있죠.
음. 예, 예, 예.
클럽 페이스가 열리면서 다 오른쪽으로 빠지고 있죠.
음.
그게 아니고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쿠핑을 완전히 하라네.
여기서 캐스팅이 시작해서 scooping을 해서 이렇게 치셔야 돼요.
예,
볼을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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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예, 이렇게. 이렇게 볼을 쳐야 되는 거를 이렇게 치고 있었다는 거죠.
아, 예, 예.
그러니까 아무리 노력을 해도 볼이 안 맞고 결국에는 어깨 수술까지 간 거죠.
같이 가는 게 이래가. 이래가.
아, 맞는 말씀입니다.
같이 가는.
예, 우리가 아무리,
여기서 뒤에서 얘가 보내놓고 이렇게 가는 게 맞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 여기 바로, 바로 알겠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캐스팅해서 scooping을 하게 되면 분명히 이렇게 잘못된 동작이 나올 것 같지만 그에 맞게 우리 몸은 같이 투게더, 같이 보조를 본능적으로 맞춰가게 돼 있어요.
예, 예. 그러고 또 scooping을 하니까, 이걸 하니까, 헤드가 치고 바로 올라가 버려.
예, 예, 예.
얘가 따라가고, 우리가
그렇죠. 올라가면서 이제 몸이 회전을 하는 건데, 여기에 장애물이 있다 생각하시고 헤드를 먼저 회전시켜 보세요.
예,
예. 헤드를 회전시키고 가고, 예, 예, 가고, 예, 돌고, 이렇게.
예. 여기서, 예. 이 지대 따라 돌아지네.
예, 다시 한번, 예. 자, 헤드를 회전시키고 돌고, 이렇게.
예, 따라 돌아지네.
예, 근데 만약에 이제 이게
음,
만약에 이거를 몸이 회전을 해보세요. 이게. 예, 안 된다는 얘기죠.
예, 예.
예, 헤드 먼저 회전시켜 보세요. 이렇게. 요게 진짜 회전이라는 거죠.
이거는 하늘과 땅 차이인데, 예, 예.
하늘과 땅 차이죠. 예.
이건 진짜 하늘과 땅 차이.
그렇죠. 이게 회전입니다.
이거는 뭐, 이거는 내가 돌이 이빨 돌을 이걸 쳐야 되고, 이거는 뭐, 그것도 아니고, 이게 여기까지 가쁜, 나도 모르게.
<laughs> 그거는 <laughs> 그렇죠. 예.
이 채 자체가 여기까지 가쁜 넘어가.
체회전력에 의해서 그 힘에 의해서 내 몸이 어쩔 수 없이 돌아가는 것이 진정한 회전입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 회전하는 순서는 헤드, 나의 손, 어깨, 나의 몸통.
예. 드라이버를 거기 한번 쳐볼까요?
이제 기준점도 없이 열심히 노력만 하니까 부상만 오고 수술까지 간 거죠.
예, 예. 이게 아파가지고, 왜?
네네. 예, 손도 다치시고 어깨도 다치고. 예. 예, 달라요. 몸이 제대로 회전을 하는데요. 그렇죠. 예, 좋아졌습니다.
음, 예,
폼이 달라요. 일단은 폼이 가볍게 움직이거든요. 전에는 굉장히 무겁게 움직였는데 지금은 가볍게 가볍게 회전하거든요.
예. 뭐 내가 하는 거지 나라고 집에 돌아가니까.
예, 예, 그렇죠.
아이고, 속이 시원하다.
예, 속이 후련하실 겁니다, 아마. 예, 예, 그렇죠. 확실히 다릅니다.
예. 치기가 뭐,
아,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게 힘들게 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치면은 18홀을 돌아도 몸이 가뿐한데 전에처럼 치면 9홀만 돌아도 힘들어요.
예, 그러네요.
예. 한 2시간 연습해도 몸이 가뿐하실 것 같은데요.
예, 그러네요.
예.
힘만 더 가면.
예, 그렇죠. 우선 힘이 반밖에 안 들어가는데 비거리도 좋아지고 헤드 스피드도 올라가고.